채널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또 저번에 메서슈미트 BF109 모델에 이어 또 전투기 모델을 데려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모델 같은 경우는 FA-22 랩터라는 모델인데요. 일단 이 FA-22 랩터 모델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으로 가져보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처음으로 소장해보는 미군 제트 전투기 모델이기 때문에 저도 과연 어떠한 느낌일지 기대가 됩니다. 예전에도 제가 소개해드린 미그29 펄크럼 아시죠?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미그29 펄크럼 모델하고 약간 비슷한 제트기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상당히 제트기 모델이라 상당히 유려한 디자인을 그대로 잘 뽑아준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제트기 모델답게 상당히 이런 날카롭고 유려한 디자인을 볼 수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은 프로펠러기 전투기랑 좀 약간 다른 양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프로펠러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어딘가 각진 느낌이 많다면 이 제트 전투기는 약간 랄리업하고 유선형적인 느낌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FA-22 랩터 이 전투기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모델의 전투기 모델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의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죠. 이런 전면부의 이런 캐노피관, 전면부의 캐노피관 디테일도 상당히 잘 재현해 주었어요. 그리고 전면부의 디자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세련되게 잘 뽑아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미군 제트기 모델이라 상당히 미군 라운델도 날개 쪽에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따 날개 쪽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미 공군 라운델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캐노피관 디테일이나 이런 전체적인 전면부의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미 공군 라운델, 이 미 공군 라운델도 상당히 잘 뽑아줬고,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밀리터리 데칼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밀리터리 데칼이라 미 공군 라운델 데칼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되어 있고, 하판에 한번 보시면 하판에 이런 랜딩 기어 디테일도 상당히 재현을 잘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한번 보시면요, 뒤쪽에 이런 제트 엔진, 이런 뒤쪽에 제트 엔진 디테일도 상당히 재현을 잘해줬고, 그리고 이런 꼬리 날개나 이런 뒤쪽 날개도 플랩 디테일이나 그리고 앞쪽 날개도 이런 플랩 디테일도 상당히 재현을 잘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전투기 같은 경우는 플랩이 있는 이유가 공중에서 방향을 제어하기 위함인데요.
일단 공중에서 방향을 제어하기 위해서 이런 플랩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캐노피관 한번 볼게요. 일단 캐노피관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캐노피관 쪽에 이런 시트나 이런 전체적인 캐노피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FA-22 랩터 이 전투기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모델을 만나봐서 느낀 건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역시 전투기 모델만의 그 유려하면서도 세련된 디테일을, 디자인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제트 전투기만의 상당히 세련미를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공기역학적으로 많이 신경 써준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제트 전투기 같은 경우는 확실히 모형으로 만나보면서 느꼈을 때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많이 신경 써줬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왜냐 이런 제트 전투기들은 빨라야 되잖아요. 전투기 모델은 빨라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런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신경 써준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런 플랩 디테일이나 캐노피, 그리고 랜딩 기어 마감도 상당히 재현을 잘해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FA-22 랩터 이 전투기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